안녕하세요. 제주도 주택을 소개해드리는 채널 탐라집입니다. 저희 탐라집은 유튜브, 블로그, 매물 홈페이지를 통해 제주도 주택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고 테마별, 금액별, 분기별로 매물 총정리 영상을 제작해왔는데요. 이제부터는 제주도 주택 매물들을 월별로 정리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순서로 2023년 10월에 소개해드렸던 매물들을 한 군데씩 빠르게 소개해드릴 테니 제주도 주택 매수를 계획 중이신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모든 매물은 타임라인에 상세히 나눠놨으니 아래 더보기를 눌러 참고하세요. 먼저 10월에 첫 번째로 소개해드렸던 매물입니다. 이쁜 주택들이 정갈하게 타운을 형성하고 있는 이곳은 총 11세대를 계획 중인 곳으로 그중 2023년 9월 준공된 신축 매물을 두 가지 타입으로 분양 중인 현장인데요. 사생활 보호를 위한 높은 담과 필로티 주차장, 실용성 있는 주방과 개방감 좋은 거실, 아늑한 침실과 세련된 감각의 욕실까지 모든 공간이 완벽하게 풀옵션으로 준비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외부 공간 또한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시설들을 갖추고 있는데요. 모닥불 화로와 성인도 즐길 수 있는 크기의 온수풀 수영장, 초록초록한 잔디마당까지 호캉스가 아닌 기캉스를 즐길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주택입니다. 침실 3개, 욕실 3개 구조이며 대지면적 160평, 건축면적 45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8억 2천입니다. 대정읍과 중문관광단지 중간쯤에 위치한 안덕면 감삼리 개별등기 단독주택입니다. 높은 층고의 거실과 실용적인 주방, 아늑한 정원과 적벽돌의 외관도 깔끔한 곳으로 2021년 준공되어 현재 임대업으로 운영 중인 곳인데요. 일주서로와 인접하여 서귀포시 대정읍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시기에도 좋은 위치의 주택으로 가정가구 풀옵션이며 침실 3개, 욕실 2개, 2층 테라스가 있는 구조에 대지면적 90평, 건축면적 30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매매가는 5억 2천입니다. 애월읍 미수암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공항 접근성, 신제주 시내 접근성도 좋은 중산간에 위치하고 있는 곳으로 주택수 미포함되는 매물로 선호도 높은 애월 지역의 숙박업을 운영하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시기에 좋은 소형주택인데요. 너는 내 운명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박시은 부부가 머물렀던 힐링하우스 단지로 전체적인 단지 내 분위기도 좋고 풀옵션과 집기류도 잘 갖추고 있는 작지만 아주 이쁜 단독주택입니다. 2021년 6월 준공된 곳으로 침실 1개, 욕실 2개, 다락방이 있는 구조이며 대지면적 61평, 실사용면적 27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매매가는 3억 3천입니다. 유명 맛집과 카페들이 아기자기하게 모여있는 애월읍 유수암리 신축 타운하우스 매물입니다. 2022년 11월 준공된 총 16세대 타운하우스 중 가성비 좋은 매물이 접수되어 쇼츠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숲세권의 타운하우스로 정원 크기는 작지만 숲 조망이 좋은 주택으로 침실 3개, 욕실 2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 가전 풀옵션을 갖춘 신축 매물입니다. 애월 지역의 세컨하우스를 찾으시거나 실거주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가성비 좋은 주택으로 대지면적 76평, 건축면적 34평을 사용하는 곳이며 분양가는 4억입니다. 서귀포시 회수동에 위치한 신축 타운하우스 매물입니다. 2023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마무리 공사가 진행 중인 이곳은 중문과 서귀포 혁신도시의 도심 생활권을 누리면서 조용하면서도 아늑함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라임스톤의 고급스러운 외관과 적당한 크기의 정원, 주차도 두 대로 편리하며 침실의 크기도 모두 좋고 개방감도 좋은 깔끔한 인테리어에 침실 3개, 욕실 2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총 6세대 중 2세대는 개별 등기, 3세대는 지분 등기로 분양 중인데요. 서귀포 시내권 신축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곳으로 한 차례 가격 조정이 되어 다시 안내해 드렸던 매물입니다. 대지면적 100평에서 130평, 건축 연면적 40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4억 9천입니다. 애월읍 고성리에 위치한 깔끔한 단지의 타운하우스 매물입니다. 고급 연립주택이나 타운하우스, 전원주택들이 밀집되어 있는 이곳은 해발 300m 고지의 탁 트인 조망과 평화로운 접근성도 뛰어난 위치로 방송에도 소개될 만큼 인기 있는 매력적인 단지인데요. 구조 기능 미를 담고 있는 차별화된 목구조 주택으로 모던한 외관의 주택들이 모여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총 31개 세대가 자리하고 있는 단지로 매물은 2019년 6월 준공되었으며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 공영주차, 조경, 도로 관리도 너무나 잘 되어 있는데요. 침실 2개, 욕실 2개, 멀티룸, sunroom, 화목 난로가 설치된 고급 주택으로 제주시 도심 생활권의 전원 생활을 느낄 수 있는 특색 있는 단독주택을 찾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로 대지면적 137평, 건축 연면적 55평을 사용하는 곳이며 매매가는 7억 2천입니다. 애월읍 납읍리에 위치한 깔끔한 단지의 단층주택입니다. 총 19세대로 이루어진 타운하우스로 분양 당시에도 많은 인기 있었던 주택인데요. 침실 공간과 리빙 공간을 분리한 생활 동선도 좋고 박공형 지붕으로 천정고가 높아서 단층 구조이지만 개방감도 좋으며 수납 공간도 많고 주방 공간이 넓어서 살림하시기에도 부족함 없는 주택입니다. 2022년 10월 사용 승인된 신축 매물로 애월의 세컨하우스나 실거주를 목적으로 단층 구조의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이며 침실 3개, 욕실 2개의 단층 구조의 ALC 주택으로 가전가구 풀옵션이며 대지면적 123평, 건축 연면적 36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매매가는 3억 7,500이며 전세는 3억, 연세는 보증금 2,500에 연 2,500입니다. 제주도 반딧불이 마을 한경면 청수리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30여 세대를 계획 중인 이곳은 2023년 10월 준공을 앞둔 세 가지 타입의 매물이 있으며 그중 본채와 별채 2개 동으로 구성된 매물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본채는 침실 2개, 욕실 2개 2층 구조이며 별채는 침실 2개, 욕실 1개 단층 구조의 목구조 주택으로 화이트톤의 깔끔한 인테리어와 실용적인 구조, 넓은 대지의 외부 공간 활용도도 좋은 매물로 주변 환경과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제주 곶자왈 자연 속 청정마을 단지형 전원주택입니다. 독립 공간이 필요하시거나 세대 분리가 필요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로 소개해드렸던 시점보다 한 차례 가격 조정이 되었는데요.
대지면적 204평, 전용면적 본채 28평, 별채 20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4억 9천입니다. 제주 서부지역을 대표하는 관광지 협재해수욕장 인근의 펜션형 주택입니다. 2023년 12월 준공 예정인 두 가지 타입의 주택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A타입은 높은 천장 햇살 좋은 개방형 타입으로 숲속 자쿠지가 있고, B타입은 바람을 보고 있어도 힐링이 되는 멋스러운 중정과 야외 히노키가 있는 타입으로 각기 다른 매력을 가진 펜션형 주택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은 협재 금능해수욕장, 한림공원, 금능식물원, 비양도가 있는 협재리에 위치하여 펜션을 운영하시기에도 좋고 세대 분리도 가능한 구조의 화이트톤의 깔끔한 주택으로 특색 있는 구조의 개방감 있는 거실, 야외 공간도 넉넉해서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침실 3개, 욕실 2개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개별등기 단독주택 매물로 대지면적 103.15평, 분양면적 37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5억 7천입니다. 에메랄드빛 협재해수욕장 인근에 위치한 소형 주택입니다. 위치, 구조, 실용성, 가격도 좋은 선분양 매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넓은 정원과 별도의 바베큐 공간까지 계획되어 있어 외부 공간 활용도도 좋고 제주 돌담과도 잘 어우러지는 외관의 주택으로 2024년 1월 준공 예정이며 제주도 세컨하우스를 계획하시거나 깔끔한 소형 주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매물로 침실 2개, 욕실 1개, 다락방이 있는 구조의 스틸하우스 주택입니다. 대지면적 90평, 분양면적 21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분양가는 2억 8천입니다. 제주도에서 자연 경관이 너무나 아름다운 안덕면 사계리에 위치한 생활형 숙박시설입니다. 산방산, 송악산, 사계해변, 용머리 해안 등 유명 관광지와 맛집, 카페, 펜션이 밀집한 곳으로 제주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제대로 힐링할 수 있는 위치인데요. 주택수 미포함되는 1.5룸 매물이 접수되어 소개해드렸던 곳으로 2019년 4월 준공되었으며 산방산을 배경으로 형제섬을 조망하는 멋진 옥상 정원과 지하주차장, 1층 근린상가도 있고 2층에 총 14개 호실의 생활형 숙박시설이 있으며 그중 유일한 1.5룸 매물로 희소성도 갖춘 매물입니다. 힐링을 위해 제주를 찾으신 분들에게 세컨하우스나 제주 숙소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침실 1개, 욕실 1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에 산방산을 조망한 호실로 세대 전용 면적 15.85평을 사용하는 곳이며 매매가는 1억 6천입니다. 제주 서남부 지역에 위치한 안덕면 감삼리 신축 단독주택 매물입니다. 주택의 앞쪽으로는 안덕계곡 산책로가 있어 여유로운 산책을 즐기시기에도 좋고 군산 오름을 조망하는 포근한 풍경이 펼쳐지는 곳인데요. 제주스러운 돌담과 외부 출입문, 탁 트인 조망의 앞마당과 활용도 좋은 뒷마당, 수월한 주택 관리를 위한 구석구석 디테일까지 신경을 쓰신 주택으로 모던한 인테리어에 아주 깔끔한 주택입니다. 교통 접근성이 좋아서 서귀포 시내, 안덕 시내, 중문, 대정읍 시내의 생활 인프라를 이용하시기에도 좋은데요. 모던한 공간에 아늑함과 여유를 담은 입지 좋은 단독주택으로 제주도 실거주를 위한 주택을 찾으시거나 영어교육도시 인근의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침실 2개, 욕실 2개, 가족실, 다락이 있는 ALC 구조주택으로 대지면적 103평, 건축 연면적 39평을 사용하는 곳으로 매매가는 5억 3천입니다.
이상 채널 탐라집이 소개해드렸던 2023년 10월의 매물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외 다양한 매물을 유튜브 동영상 목록이나 재생 목록을 통해 보실 수 있으며 홈페이지 블로그를 통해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주도 주택 마련을 위해 정보를 얻으시려는 분들이 지역민에 비해 육지분들이 상대적으로 많다 보니 현장 방문이 쉽지 않고 영상이나 사진만으로 주택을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요. 주변 환경, 입지 여건, 주택의 가치를 모두 담을 수 없기에 관심 매물에 대해 전화를 주시면 구체적인 상담을 통해 목적에 맞는 주택을 안내 받으실 수 있고 어렵게 찾은 제주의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다양한 매물을 확보하고 최대한 많은 매물을 안내해 드리고 있으니 제주도 주택에 대해 상담을 원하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전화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탐라집에서도 다시 만나요.